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벌써 열두 번째 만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자, 오늘도 기분 좋게 들어가 볼게요. 자, 십이 강의 체크포인트 주제는요. 나는 차를 마실 줄 알아 라는 주제예요. 차를 마실 줄 알아? 어떠한 상황일까요? 저 같은 경우는 차를 마실 줄 몰라요. 왜냐하면 차에 대해서 공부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녹차면 녹차다, 우롱차면 우롱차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시지 이게 몇 년 산이야 이런 걸 잘 모른다는 거죠. 그럼 어떠한 사람이 이런 표현 쓸 수 있죠? 차에 대해 전문가들이 아, 내가 열심히 차에 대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맛만 봐도 몇 년 산인지 좋은 차인지 나쁜 차인지 구분할 줄 안다는 거죠. 그래서 앞에 배웠던 할 수 있어와 조금 다르게 본인이 타고난 능력과 다르게 내가 열심히 배워서 습득한 능력을 말할 때는 우리는 뭐뭐 할 줄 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뭐뭐 할 줄 알아 会가 들어가는데 요 아이는요 빠르게 발음되면 어떻게 발음이 된다? 会라고 발음이 된다더라까지 좀 체크를 부탁드려요. 자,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방금 전에 나는 차를 마실 줄 알아보다 더 좋은 예문을 제가 들고 왔어요. 나는 중국어를 말할 줄 알아. 저는 한국 사람이죠. 한국어인인데 제가 중국어를 말할 줄 아는 경우는 뭐예요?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그 공부의 지식을 습득을 해가지고 말할 줄 알게 된 거죠. 이럴 때 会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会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석이 된다? 무엇 무엇을 할 줄 안다. 그래서 会说 하게 되면 말할 줄 안다. 会说汉语 중국어를 말할 줄 안다 라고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거죠. 배워서 습득한 능력을 가리킵니다. 자, 방금 전에 잠깐 나왔다 들어갔어요. 역시 부정은 不로 해주는데 不会일까요? 아니겠죠. 会가 사성이기 때문에 不는 어떻게 변한다? 이성으로 변한다더라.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할 줄 몰라요. 不会 가주시면 됩니다. 어떻게? 不会라고 해주시면 되세요. 자, 저는 아직 중국어를 말할 줄 모릅니다. 어떻게 발음하죠? 我不会说汉语라고 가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다 이해 가셨죠? 그러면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자, 오늘의 체크포인트 일이 되겠습니다. 能과 会의 차이점 구분하기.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해요. 能은 말 그대로요. 내가 타고난 능력입니다. 저는 술을 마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. 요거는 타고난 거죠. 물론 열심히 연습해서 뭐 술을 나중에 잘 마실 수 있게 되지만 그래도 못 마신 사람들은 끝까지 못 마시더라고요. 그렇게 타고난 능력이 필요할 때는 能, 会는 말 그대로 배워서 노력해서 얻은 기술을 会라고 표현한다는 거죠. 자, 能은 능력이고 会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많이 쉽게 다가갈 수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我能喝茶 하게 되면은 저는 그냥 차를 마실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. 자, 我会喝茶 차에 대해서 공부해서 마실 줄 아는 거예요. 구분할 수 있는 거죠. 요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요 예문보다 더 좋은 예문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
나는 일어를 배워서 할 줄 알아요. 이때 能이에요? 会예요? 당연히 会겠죠. 저는 일어를 못했어요. 근데 지금은 배워서 할 줄 알아요. 나는 달릴 수 있어요. 당연히 두 다리가 있기 때문에 뭐 속도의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우리는 누구나 달릴 수 있어요. 이거는 타고난 능력이 되겠죠. 마지막 예문, 나는 요리를 배워서 할 줄 알아요. 저도 요즘 요리를 열심히 보고 있어요. 그렇게 백선생 같은 거 보면서 저는 계란말이를 할 줄 알아요. 역시 배워서 누군가에게 배워서 할 줄 아는 거겠죠. 자, 그럼 첫 번째 예문부터 만나볼게요. 나는 일어를 배워서 할 줄 안다. 어떻게 발음할까요? 我会说日语 가시면 되고요. 나는 달릴 수 있다. 我能跑步,跑步 달리, 달리다. 能跑步 달릴 수 있다. 나는 요리를 배워서 할 줄 알아요. 어떻게? 我会做菜 가시면 됩니다. 我会做菜 가시면 된다는 거죠. 자, 확실히 구분이 가셨죠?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能은 할 수 있다, 会는 할 줄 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갑니다. 开의 여러 가지 뜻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볼 건데 开는 말 그대로 오픈입니다. 열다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다른 뜻도 숨겨져 있어요. 자, 이 강의를 듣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발견을 못 하신다는 거죠. 물론 책에도 있습니다. 자, 차를 운전하다 할 때도 开를 쓴다는 거죠. 그리고 첫 번째 열다, 말씀드렸듯이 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두 번, 세 번째로는 끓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자, 차를 운전하다. 그는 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가다로 만들 수 있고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이때는 열다의 뜻. 마지막으로 너는 끓인 물을 마시고 싶니? 몸이 안 좋아요. 너는 끓인 물을 마시고 싶니? 라고 할 때도 开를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볼게요. 그는요, 타 운전을 해서 开车 집으로 돌아갑니다. 回家 가시면 되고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어떻게? 请帮我开门 문을 열다 开门 가시면 되겠죠. 开门 문을 열다. 자, 여기서요. 빵은 선생님 뭘까요? 먹는 빵이 아니고요. 도와주다. 帮我 나를 도와주다. 请 뭐예요? 플리즈. 어떻게? 请은 플리즈가 되겠습니다. 请帮我开门 가주시면 되세요. 우리는 동방 예의지국이에요. 请을 붙여서 조금 더 공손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러면 너는 끓인 물을 마시고 싶니? 어떻게 표현하죠? 你想喝 당신은 마시고 싶습니까? 무엇을? 白开水吗?
白开水吗? 자, 끓인 물 하게 되면 开水 하게 되는데 앞에 白를 넣어줬어요. 그 이유는 끓인 물은 하얀색이에요. 白는 흰 백자입니다. 白开水 끓인 물이라고 그냥 같이 외워주세요. 白开水 하게 되면 끓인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 你想喝白开水吗? 라고 표현하게 되면은 당신은 끓인 물을 마시고 싶습니까? 라는 표현이 되겠죠. 여기까지 잘 쌓아두시고 우리 마지막 체크포인트 세 번째 넘어가 볼게요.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미끄러지는 운동들이라고 해서 이걸 가지고 올 거예요. 스키를 타고 있고 얘는 뭐죠? 김연아가 잘 타는 거. 자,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여러분들 알아맞혀 주세요. 요 사람은 스케이트 보드를 타고 있어요. 자, 다 미끄러지는 거죠. 눈 속에서 미끄러지고 얼, 얼음에서 미끄러지고 여기는 시멘트 바닥에서 미끄러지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때는 滑를 사용합니다. 滑 같은 경우는 미끄러지다 라고 해석이 될 수가 있어요. 자, 눈 위에서 미끄러지는 거 滑雪 하게 되면 스키를 타다. 요 아이는 滑冰 冰은 뭐예요? 얼음이죠. 얼음 위에서 미끄러지다. 滑冰 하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滑板, 요 아이를 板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滑板, 스케이트보드를 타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滑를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다는 거죠. 滑雪,滑冰, 滑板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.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자, 어떻게 얘기하는지 수강 후기에 혹은 공부 질문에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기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주시고 자, 오늘 배운 체크포인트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자, 能과 会의 차이점을 구분 지어 줄 건데요. 能은 할 수 있다, 会는 할 줄 안답니다. 그리고 开의 세 가지 의미. 자, 운전하다, 열다, 끓이다. 开车, 开门, 문을 열어주세요. 开门 해주시면 되고요. 끓이다, 开 기억해 주시고 뒤에는 뭐 开水,白开水 기억해 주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돼요. 왜냐하면 중국 사람들은요, 끓인 물을 많이 먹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국에 가셔서 배탈 날 수 있어요. 그 물갈이라고 하죠. 물갈이가 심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, 저 끓인 물 마실게요. 白开水라고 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중국 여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滑, 미끄러지는 운동들 세 가지가 있었죠. 뭐가 있었죠? 滑雪, 스키, 滑冰 끝날 때까지 기억이 안 나 단어가. 滑板, 스케이트 보드까지 기억을 해주시면서 자, 能은 능력이고요. 会는 배워서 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기억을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. 저는 십삼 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辛苦了, 바이바이.